아, 아, 손 흔들어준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후쿠오카 배 위에서 먹는 사시미야 모츠나베가 좋겠어. 곤방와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하. 일본 후쿠오카입니다. 다섯 살 아이를 데리고 세 가족이서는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와 있는 건데요. 지난 일 편 영상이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식당이었다고 하면 오늘은 정반대일 겁니다. 왜냐면 또 이번 여행에서 유일하게 예약을 해둔 집이거든요. 다행히 또 저희가 묵은 숙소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었어요. 어, 예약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건 들어가서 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지금 예약 시간에 빠듯하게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저기구나. 네, 눈치채셨겠지만요. 배를 탈 거예요. 어, 이 사람들이랑 같이 타는 건가?
はちじ。はい。あ、メール、あの、電話で予約して、これあの、なんか、食事しながら、じゃないですか。
じゃないですね。じゃないです。食事のは向こうで受付してます。
あ、向こう。
旗がある方です。
あ、は、旗、は、旗で。
あの、提灯がある方です。横です。
あ、横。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윤슬아 여기 이쪽이래. 여기가 아니, 아, 저긴가 보다.
어, 이상하다. 근데 여기 타는 데가 또 어디 있다고? 아니, 지도도 분명히 저기로 돼 있었는데.
여기 막혔다. 막혔다. 일로 가자. 근데 이거 어디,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막혔는데. 안 돼. 안 돼. 이거 일로라고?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여기 가는 길이,
아, 씨, 저거 아이가. 아, 시간 다 됐는데 이거 없는데.
이거 어디 있다는 거야? 길이 없어. 아, 이거 어디야?
아, 아까 거기 가서 다시 물어보니까 저기 사람한테 가보라네요.
아, 이 사람. 아, すみません. 여긴가? すみません. 아, 여기구나. 아, はちじ。あ、はちじ。基本、はいはい。です。あ、間に合ってますか？
大丈夫です。
あ、大丈夫ですか。 <laughs> よかった。 아, 나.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찾냐고, 이거. 이거 어떻게 찾냐고.
깃발을 저렇게 해야죠.
야, 나 진짜 못하는 줄 알고. 아, 아. 지도를 치면 저희가 나오는데 저희가 아니고 여기네. 이걸 찾아야 되네. 아, 너무 <laughs> 안 보인다. 아, 그래도 너무 다행이다. 멀지 않은 곳이라서.
아, 이거 못하는 줄 알고 너무 쫄았어요. 지금 오 분 전인데. 메뉴는 미리 예약을 할 때 주문을 해놓는 거고요. 여기서 대기할 때 미리 음료를 무제한으로 할지만 물어봐요.
아, 아, これは大丈夫です。
ああ、オッケーオッケー。
はい。
単品。
あ、単品で、はい。
はい。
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오후 여덟 시 마지막 타임인데요. 이게 어떤 분들과 같이 탑승을 할지도 꽤 중요하더라고요.
다 뛰, 뛰고. 다 저런 모습으로 등장해. <laughs> 저 목소리. 저, 저, 전부 울고 있어.
다들. <laughs> 아, 완전 뛰었는데.
전부 이런 상태인데 저분 왜 저렇게 침착한데?
어. 아.
어.
今からご案内しますの で、あの、ついてきてもらっていいです か？
아, はい. 아, 아, はい.
아, 뭐고 그래 다시 절로 가네. 아, 그래 접수만 깃발 앞에서 하고 타는 건 아까 거기가 맞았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오는 거구나.
아, 저 배가 여섯 시 타임 돌고 들어오는 배인가봐요.
어?
예약할 때 여섯 시가 꽉 차서 여덟 시는 너무 늦으려나 했는데, 아, 오히려 자리가 있었어도 여섯 시에 애를 데리고 타기에는 너무 복잡할 뻔했네요.
이제 우리가 우리가 여섯 시에 탔으면 이제 이분들이랑 같이 타는 거지. <laughs>
와, 이 정도로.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여섯 시는 모두 일본 분들이시고요. 그 중에 만취한 분들도 계세요. 이 집이, 야, 이 배입니다. 나카스 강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선상식당 나카스 하카타부네입니다.
아, はい.
이게 일본식 배와 서양식 배가 있는데 요건 일본식 배로 예약을 한 거고요.
아, 이렇게 타는 거구나. 아, すみません. 고마워. はい. 아, はい.
아야, 머리야.
아하. 아, はい.
김수랑 저기 안쪽이래. 저기 안쪽. 내부입니다. 테이블은 육 인석 테이블이 여섯 개가 보였는데요. 오늘 예약 테이블은 모두 세 테이블이네요.
아, 아, こんばんは. 아, こんばんは. 아, ちょっとだけですけれども。 아, はい、こんばんは.
아유, 천장이 나지막한 게 운치가 있다잉.
어, 예쁘다, 여기. 아, すごい다, 진짜. 어. <laughs>
예? 아, 메뉴야? 아, 음료 메뉴야? 메뉴입니다. 안타까운 건 배라서 생맥주가 없고요. 병맥주, 소주, 일본주, 위스키, 하이볼, 츄하이, 퍼지네이블 와인, 매실주, 알코올이 아닌 건 우롱차, 칼피스, 오렌지 주스, 논알콜 맥주가 있습니다.
あの瓶ビール一本とオレンジジュースお願いします。
瓶ビールいっぽん、オレンジジュース。
우와, 바로 출발이다. 와.
이 사시미는요, 코스에 있는 게 아니고 추가를 했어요.
はい、すいません、オレンジです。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유슬이 얼음 좋아하겠다. 아, はい. 아.
요렇게 기본 구성에다가요, 요건 아마 모츠나베 재료가 미리 나와 있는 것 같죠? 오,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 가나? 어, 좋았어. 여덟 시 오 분 출발하네. 진짜. 오, 움직여. 오, 아, 간다. 와, 약간 못할 거라고 생각했다가 타니까 완전 더 미쳤어. <laughs> 아, 땀이 막 아직도 난다.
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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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꽐.
えー本日はあの中洲はかた舟にご乗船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제 서면 되고.
はい、えー本日があの天ぷらコースにてご準備しております。
아.
こちらはあの長浜直送の刺し盛りをお召し上がりいただきまして、石焼きの方をあの鉄板でお焼きいたします。で、その後にあの揚げたての天ぷらが順番に来まして、えーお漬物と、えーお味噌汁と、えー千鳥ご飯で、最後にあのデザートという流れになっております。で、一応お手洗いがですね、あの後方の障子を開けると右手奥にお手洗いがございます。なおかつあのカラオケもにじかん無料であの歌えますので、あのよかったら、はい、あの一緒に、まあ、ご一緒に歌っても大丈夫です。
어, 이지강 무료. 아.
はい。
<laughs>
えっと、本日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와.
<laughs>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ご挨拶させていただきますね。
あ、はい。
えっと、えっと、もつ鍋で、えっと、刺身、もつ鍋をお作りします。で、その後に、えー、ちゃんぽん、ちゃんぽんヌードル、最後にデザートっていう流れです。
デザート。はい。あ、わかりました。
で、えっと、トイレ、カラオケも、カラオケもにじかんあります。
カラオケもにじかん。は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はい。あの、外出るのもOK ですか？
オーケー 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리 세 가족의 첫 여행을 첫 여행을 위하여. <laughs>
좋다 좋다.
대박이네. 우와.
오, 어, 먹어보자.
아, 이 사시미 아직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죠? 사실 시킬지 말지 마지막까지 고민했어요. 왜냐면 이게 추가금이 인당 이천 엔이라서
음,
음, 가격도 부담스러워지고 양도 많을 것 같아서 고민했는데 결과적으로 시키길 잘했어요. 왜냐면 지금까지의 메뉴들이 너무 다 고기고기했다.
음.
물론 이 정도의 회맛은 부산의 이자카야에 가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지만서도
음, 연어.
어, 아, 연어.
미쳤다. 다르다. 와, 뭐가 다르다.
이 분위기가 또 한몫하는 것 같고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건 뭐야?
약간 닭고기 같은 생긴 게 아니, 아닌가?
약간 문어? 그런 건가?
아, 어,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요거 문어인지 확실히 모르겠는데 초회 같네요.
오, 상큼해, 의외로. 진짜 가는 느낌은 거의 안 나.
여기가 강이라서 지금 흔들림은 거의 느껴지지가 않아요. 멀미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다.
할래 했잖아.
우리 여섯 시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아,
もつ鍋をお作りするので、刺身ずらしても大丈夫です。
아, はい.
아, 모츠나베를 만들어 주시는군요.
오, <laughs> 엄청 크다.
어.
야, 이거 크긴 크네. 둘이서 다 먹겠나. 아, 이거 국물만 먼저 나오는군요. 아, 이렇게 직접 다 넣어주시려나 보다. 어? 어, 그걸 쏟아놓지 않고, 아, 그렇게요? 아, 되게 정성스럽고 좋긴 한데. 그 어느 세월에? <laughs> 아이, 농담입니다. 해주시면 좋죠. 어, 완자를 직접 만들어서 넣어주시는 게 특이하네요.
하나하나 다 만들어주시네.
저는 이런 완자 스타일을 송정에 있는 샤브샤브집에서 봤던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수제로.
아, 이 시점에서 제가 예약한 방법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나카스 하카타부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요. 홈페이지 하단에 있는 문의하기를 통해 예약하는 방법하고요. 전화로 예약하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날짜가 임박해서 예약을 했기 때문에 문의하기로 먼저 보냈다가 기다릴 수가 없어서 전화로 예약한 케이스입니다. 뭐 신용카드 번호로 알려준다거나 예약금 같은 건 따로 없었어요.
사시미가 미쳤는데?
잘 시켰지?
응.
우리 이거 고민했었는데.
이게 없으면 안 되네. 음, 문어도 진짜
음.
그리고 여기 요리는 일 인당 육천 엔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모츠나베는 면과 디저트까지 합쳐서 일 인당 팔천 엔이에요. 물론 모츠나베 가격으로만 생각하면 무지하게 비싼 거고요. 여기에 이제 뱃삭이랑 노래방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完成しましたので、もう食べれます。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그러니까 여기 뱃삭 그리고 사시미를 포함한 모츠나베 세금까지 합쳐서 일 인당 만 천 엔이니까요. 이 인 기준에서 이만 이천 엔. 그래요. 저희도 관광이라서 큰맘 먹고 왔습니다.
자기야.
잔이 진짜 아담하네.
자기, 나 잘 알아봤나?
어. 아, 이제서야.
짠, 짠, 짠.
아니 왜냐면 첫째 날 갔던 곳들이 좀 임팩트가 없었어요.
아, 여기는 좀 인정이네.
아, 드디어 인정을 받았.
근데 그 멤버가 누구냐에 따라 좀 여기는.
어, 이거는 일요일 여덟 시에 한 게 신의 한 수야.
아, 그리고 여기 고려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키즈 메뉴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전화 예약할 때도 아이랑 같이 간다고 하니까 메뉴가 따로 없어서 나눠 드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이거 진짜 많다. 우리 다 먹을 수 있을까?
그러게.
이게, 이게 이 인에서 먹는 세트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그 크기부터가.
와, 저런 거는.
아, 국물 좀 먹어볼까요?
어, 그, 그
완자 이것도 익었단 말이죠. 부추랑 같이 떠서. 아, 그러고 보니 여기 숟가락이 없네. 그냥 뭐 들고 마시지 뭐. 그래, 바쁘신데 뭐. 그래, 아까 설명을 들어보니 여기는 술을 조금이라도 드시는 분들은 노미오다이가 좀 더 나을 것 같긴 했어요.
음, 아, 좋은데?
잘한 샤브샤브.
오, 좋다. 음, 아, 아, 국물 좋네.
참으로 뭐랄까요, 친숙한 맛입니다. 요 일본 간장 특유의 짭짜리한 맛. 음, 대창은 아주 가운데가 후루루루루루루.
약간 대창 샤브샤브 같네.
그래?
음, 아, 이런 애들도.
천엽도 들어있네. 곱창 전골을 안 빨갛게 먹는 맛이구나.
음, 국물이 맛있네.
약간 우동, 우동 넣고 싶은데.
아, 그래서 이거 먹다가 짬뽕 그거 면 준대.
어,
그러니까 이제 면만.
우동 넣고 싶다.
음.
음.
예, 껍질은 이제 좀 질그렁질그렁하죠.
근데 뭔가 얘 전용의 소스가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음, 어, 어, 뭔가.
얘를 찍어 먹을. 음, 그런 게 따로 없구나.
대창은 맛있었고.
근데 얘가 쫄면 진짜 짜겠다.
음, 음, 음.
지금이 딱 맛있는데.
어, 음, 맞아.
음, 맛있다.
맛있네.
음, 음.
완자도 그렇고. 음.
아, 이게 완자가 생각보다 큰 역할을 해요. 내장만 있는 것보다 낫네.
<laughs> 김치 맛 좀 보소. 음, 아, 시원하다.
아, 하카타 포트타워까지 보이네요.
예쁘지? 음.
어, 안녕한다, 이제 안녕.
<laughs> 안녕. 좋아, 좋아.
아, 역시 배로 하길 잘했어요. 스리가 배를 신날 것 같아서 예약했던 게 컸는데 예상이 적중했네요.
カラオケ
가라오케ですか? <laughs> 어.
せっかくなんで。
<laughs> 아, 어. <laughs> 예. 아, 노래를 불러? 와, 뭘 불러? 韓国の歌もありますか？
あ、あります、あります、あります。
えー。あー、なんか知ってる歌ありますか？韓国の。
えー、今何が人気なんです
あー、今、今、なんか最近の曲があるかどうか。 <laughs> あー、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ー、韓国で旅行で来ました。あー、はいはい。あー、いえいえ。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와, 뭘로 하지?
B、ビーティーエス。
비티에스? 아, はい、わかりました。
이거 비티에스를 불렀다가는 나락을 갈 것 같은데.
야, 이거 큰일 났네.
찐 우리나라 사람들이 부른 노래잖아. 아, 이게 앞서 부르신 분들의 이력이 남아있더라고요.
돌아와요 부산항에 달려야지.
아, 와서 부르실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제가 미리 찍어 보여드립니다.
굉장한 노래들이.
엄마 엄마
<laughs>
네.
몇 살? 몇 살?
아, 네.
あの日本ではよんさいですね、多分。あ、あ、あ、はい。で、はい、はい。
え、これソウルですか？
あ、プサンです。
あ、私大好きです。
あ、はい、プサン。あ、あ、す、すごい近いです。
福岡近いからね。
いちじかん。あの、先、先、先、あ、ありますか。ああ、わかりました。 <laughs> 아, 이거 어쩌지? 先に歌ってくださいね。はいはい。
어떡해. 왜 이렇게 난처해 여기.
안 할 수도 없고.
빨리 찾아. 저 마이크가 여기 있다고.
이, 이 잘하셨다.
한다 한다.
아, 가제 이슈, 가제 이슈가. 아, 사게. 아, 사게 약게 됐어. 캐치, 캐치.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잘했어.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포토존이네. 이야.
아, 한번 나갔다 올까? 근데 이거 밥은 언제 먹노? 노래 부르고 밖에 보고. 아, 여긴 아까 다른 데인데 여기 한번 됐다가 다시 출발을 하나 봐요. 아, 밖이 조용해서 좋다.
아, 오늘 날씨 좋다. 너무 좋다. 날씨가 진짜 좋네.
하나, 둘, 셋. 아, 저희가 이러고 있으니까 직원분께서 오셔서 저희 세 명 사진을 찍어주시더라고요.
아, 엄청 친절하시다. 사진 먼저 찍어주신다고 하고. 와, <laughs> 자기야 너무 좋다.
그러네. 와, 뭐야,
와, 완전 하이라이트 중에 하이라이트였어 이게.
날씨 아니면 할 수 없어.
아, 자기.
어, 근데 우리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안녕. 아, 손 흔들어준다. 안녕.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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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날아간다.
닷을 올려라.
닷을 올려라. 안녕.
아, 근데 아이를 데리고 여기를 왔을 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밥을 못 먹을 수도 있다는 거?
<laughs> 하트. 다리 밑으로 간다.
다시 내렸냐?
<laughs> 우와.
아, 좋다. 아, 그래 저희가 토요일날 지나갔을 때 발 디딜 틈이 없었던 나카스강 포장마차 거리네요. 자, 우리 이제 들어가서 좀 쉬었다 나오.
와, 잘 부르신다. 토크 와라나이 페르디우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와, 너무 잘 부르신다. 와. 와. 응원합니다. 와, 응원합니다. 건배. 자, 건배. 건배.
자, 건배. <laughs> 건배. 가봐. 건배 짠. 예. <laughs> 건배. 예.
아, 요게 시간이 되니까 짬뽕면을 넣어주시네요. 야, 이거는 다 먹지는 못하겠네. 아, 디저트로는 찹쌀떡 같은 게 나오는군요. 아, 좋다. 우, 좋다 좋다. 자, 너의 이름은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윤수이도 하이파이브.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한국의 국격을 좀. 근데 다행인 건 몰랐는데 옆 테이블에 있는 분이 규슈대에 다니는 한국 분이셨어요. 음, 그리고 심지어 노래를 잘 부르셔. 아, 근데 사실 면은 칼국수 면이 왔다긴 한데 요건 그 나가사키 짬뽕에 든 그 짬뽕면이 있잖아요. 좀 쫄깃함 없이 툭툭 끊어지긴 한다. 아니 윤슬아, 이거 떡을 이렇게 먹고 나가면 <laughs> 음, 그래요. 일본의 모찌들은 이렇게 항상 끈적끈적 직전까지 간 이런 느낌. 그래도 얘는 부드럽고 산뜻한 편입니다.
와! <laughs> 와, 잘 부르신다. <laughs>
야, 근데 두 시간이 진짜 먹을 시간이 모자란데요? 네, 금액은 이만 삼천삼백이십 엔 나왔습니다.
아, はい. 오늘 밤 난 삐딱하게.
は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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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뭐 먹을 시간이 없어. 완식! 잘 먹었습니다.
아, 재밌었다. 재밌었어. 잘하셨습니다. 우. <laughs> 도착을 했네요. 도착을 했네요.
보자가자 계산했다.
네, 잘 먹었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덕분에 재밌었습니다. 저희가 좋은 분들과 한 배를 탔네요.
와, 먼저 갔으면 먼저 갔으면 이거 잃어버릴 뻔했어. <laughs> 찾을 운명이었다. <laughs> 어, 윤슬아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행복하십시오. <laughs> 그 언젠가 저희 예. <laughs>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나중에 가수가 돼서 우리 만날 수도 있어. 가수 지망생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잘 부르시더라.
진짜 잘 부르더라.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 좋았다. 재밌었다. 그리고 사실 음식 맛은 기대를 전혀 안 했는데 생각보다는 준수했습니다. 배 위라서 더 맛있게 느껴졌을지는 모르겠지만 모츠나베는 또 먹을 것 같아요. 사시미도요. 직원분들도 다 친절하셨고 조용한 강과 함께 선선한 바람 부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배가 너무 크지 않아서 속닥한 맛도 좋았네요. 그럼에도 고려사항이 있다면 고려사항들이 좀 많죠. 일단 예약부터 일본어의 벽에 부딪힐 수 있다. 물론 현지 호텔에 부탁할 수도 있지만 일정상 미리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미리 일본어가 가능한 친구에게 부탁을 해서 예약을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물론 챗지피티와 파파고를 써서 문의를 보내도 되지만 아무래도 좀 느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누구랑 같이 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이걸 미리 알 길이 없다. 일요일 오후 여덟 시가 그나마 나은 것 같은데, 아이 뭐 어떻게 해요. 이거 뭐 알 수가 없다. 뭐 술 취한 사람이 탈 수도 있고 노래를 계속 부르는 사람이 탈 수도 있다. 홈페이지를 보면 낮에도 영업을 한다고 돼 있는데 이건 아마 대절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래 예약이 시작된다. 내향인 분들은 좀 빡시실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아이가 먹을 메뉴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만끽하시려면 가족보다는 친구끼리 오는 게 좋을 거다. 물론 커플끼리 오는 것도 좋기는 한데 모츠나베는 양이 확실히 많을 수가 있습니다. 사시미도 같이 포함하면 더더욱 그렇겠죠. 뭔가 한 오후 네 시쯤에 해피 가족 타임이라고 해서 노래방 기계 없이 가족 손님만 받아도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영어나 한국어 안내가 좀 더 있으면 이용하시기가 편하겠다는 저의 바람이었습니다. 아, 부산 바다에서도 요트에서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아, 하긴 파도 때문에 안 될란가. 아무튼 나카스강 오시는 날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일본 추룹 츄릅켠 찜탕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드세요. 안녕. 그럼 오이시쿠나레.
아, 이쪽 갑시다. 아, 너무 좋았다.
자기 완전 완전 신났대.
오랜만에 일본어를 이렇게 많이 해보네.
와, 자기.
望み通りだろ
어, 저거 해도 된대.
う。美しい語学よ。
어우.
互いの砂時計眺めな が らキスをしようよ。
어, 저거 저거 하얀색 테이블에 있잖아. 저거 해도 돼.
場所で待ち合わせよ。
자기야, 다운됐어.
이거 그러니까 어.
분위기가 다운됐어.
までは経験と築地と하고 큰일 났네. 큰일 났다.
다들 응원해주는 분위기.
君のごてタイプをまどろみの中で長ぬるいコロラにめんだよ。教室の窓の 엄청 어렵네요. 初めて歌う。運命だとか未来とか生き抜いていこう。うわー、어렵다. 아, なんか誰か誰か助けてください。